슬슬 장판 나와요.
예. 여기서 너무 신나서 딜하니까 게이지가 창이 나더. 좀 피하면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적당히만.
암수 들어갔어요.
왠지.
어.
뭐지? 끄아! 끄아! 1, 2동에 벌써.
암수 들어갔어요.
협.
협, 협, 협.
오! 가야 돼. 와야 돼. 어? 약간 그게 있네요. 이 보이네. 약간 차징되는 게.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이거 가이드라인.
예. 이렇게 만드는 게 어렵구나. 어려울 수 있지.
어려울 수 있지.
병신 새끼들.
What?
이라고 할 뻔.
암수 했어요.
어, 송영님 언제 저까지 갔어? <laughs>
빨강?
빨파 빨파.
해줘야 돼.
빨강색.
아, 파랑이야.
캔문. 아 맞다. 양노 아니야 아직.
저스트 가드.
똥 깔기.
빼고.
게이지 최대한 합격하는 걸로.
또,
와, 대가리 빼세요.
용맹 한번 올리나요 혹시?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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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모두.
알겠어. 씨바.
오히려 좋아, 지금 이거 잡히는. 포션 드세요, 이번에는.
네.
12.
바운 딱 떨어지겠다.
12 보시고.
열투 나야, 나야.
무천, 무천.
응, 따끔해라. Let's go, let's go, let's go.
씨.
넘어가서 제가 암수할 거예요.
이번에 바로 넘겨도 돼요.
네. 스킵. 다운.
암수 5초. 올라프 해주세요. 5초.
네. 어떤 생각. 찍들.
있지.
헤드 고정하면 베스트.
힘든 쪽.
왼손. 열립니다. 이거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손봐. 오, 좆됐다.
왼손이다.
또 나도.
들어갈 준비해야 돼. 기정 생각해.
힘들면 시정 써요. 못 가면.
들어와. 먹어.
기믹 보고, 기믹, 기믹. 이찍.
별직들.
아, 이거 안, 뭐지? 찍어요, 찍어.
찍들.
하나 먹어야 돼. 먹었어, 먹었어.
파란색?
암수 하나 했어요.
파란색이네. 보르.
센 패턴 계속 생각. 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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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바.
위험한 거, 위험한 거.
나이스 시정. 카운터 잠고.
이렇게 머리 개빨리 따라오네.
오.
피자.
이거는 두 번째 기.
이직이야, 이직.
다음 슈퍼노바.
카운터 잠글 준비.
라데암.
카운터 쓰면 안 돼.
모입시다, 우리.
라데암.
라데 암수하고.
터질 수 있죠?
네.
다음 모루 헤드 조심. 즉사 짧게 조심.
조심할 게 너무 많네. <laughs>
안일하게 할 수 있는 레이드가 아니야.
파란색 혼자.
똥 확인. 송영똥.
다섯 줄 남았어.
모루 헤드 조심. 손 봐. 여기 앉아.
쾅쾅쾅이다.
오른손 나이스.
모루 헤드 조심. 존나 조심.
기원 조심, 기원 조심.
머리 돌 수도 있어.
초각.
송영 암수해주세요.
끝. 패턴 생각 다시.
왼손 오른손 확인. 왼손.
여기다. 형님 나오셔야 돼요. 정리하세요.
오.
프레이.
드레이븐 기원 조심, 기원 조심.
게이지 지금 채우면 어떡해요?
손 잘 보세요.
빨강이야, 빨강. 안. 파랑 박.
패턴 봐. 끝까지. 무천.
제가 암수할게요.
L2 기원?
확인했어. 무천. 안 해도 돼.
암수 누구?
암수 들어갔어.
뭐야 이거?
왼쪽으로 빠질 거야?
다 빠져 씨발.
오른쪽 가, 오른쪽 가 다.
아, 저가로 바로 뛰어가. 오케이. 암수 2초.
더블 암수 이어주세요.
가끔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습니다.
<laughs> 알았습니다.
뭐 저거 어쩌?
뭘. <laughs> 아니 아까 교불님이 뭐 얘기해서 대답한 것 같아요.
저 채팅 좀, 채팅 좀.
<laughs> 패턴 조심, 잡기 조심, 낙사 조심, 복사 조심.
맞죠.
이 새끼 카운터 혹시나? 봐라, 이 카운터 나온다 했잖아.
한 번 더. Get ready.
이놈의 새끼가.
나이스. 잡기 조심.
이놈의 새끼. 200주.
A 누를 생각.
이거 진짜 사망 구간 1위.
능지다, 능지.
낙사하지 마세요. 한다. 기믹. 색깔 확인. 본인 자리.
낙사 조심.
손 조심해야 돼, 손.
노란 구슬 조심. 다 타세요. 전원.
오케이.
오.
고고.
와우.
A.
Let's go.
수연 때문에 안 걸린 것 같은데.
아, 수영 걸어놨죠, 제가.
올라프 암수 해주세요.
수연 좋은데. 네. 낙사 조심. 손 찍는 거. 딱 붙지 마세요.
제가 풀어줄래?
절벽에.
여기
풀어줄 수 있다.
풀었어요, 풀었어.
일렉트로닉.
잡기 조심.
맞을게요. 머리.
윙. A 누를 준비.
여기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아, 씨.
오, 퍽.
요원님 암수 해주세요.
잡.
이제 딜하자. 이거 편하게 딜합시다.
색깔 봐.
이거 빨간색 안쪽, 파란색
피하는 거 이거는.
빨강 안쪽이래요.
바깥쪽. 네.
파랑 바깥쪽이래요.
아, 그런 느낌. 큐블 바뀌었다 색깔.
딱 틀어주고 이제.
큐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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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블.
아씨. 어? 시형 쓸래 나 그냥.
씨바. <laughs> 와!
바로 바꾸기 바꾸기.
한 명 더 가죠.
나랑 진수, 나랑 진수.
파란색 어디 가져야 돼?
똥 빼야 돼.
아, 됐어.
됐어 됐어.
다 떴어.
기원 똥이야.
야, 이거 조심. 밀기, 밀기, 밀기.
이거 나
요원 암수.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고백이에요, 큐블님 이거.
아, 딱사 조심.
잡기 생각해.
네, 그거 딜 깨면서 이거 혁하.
협이야, 협.
이거 무력까지 가능해, 이거 무력까지.
무력이다.
이거 찐무인가? 찐무 같죠?
라덴님 암수 이어주세요.
일단은 딜은 해보세요.
게이지 있는 사람 생각해야 돼.
이거 봐.
색깔 잘 가야 돼. 색깔 보고 가야 돼.
빨강 오른쪽.
확인.
저희도 감사.
아, 이거 장판 조심해야겠다. 깰 때.
형님 게이지 조심. 어? 줄어주네. 아, 봤어.
인순 암수.
생각해, 자리.
떴어요.
무력. 자리 생각. 다르면 와.
나 달라.
와, 26이야?
나
안
미친놈 아니야?
달라.
비벼지게. 나가지 마.
움직이지 마세요.
저 물량 먹을 거예요. 물량 많음.
예, 오케이.
송영 암수.
나 잡기심.
빠질게요.
26 미쳤네.
잡기심.
빠질게요.
똥이야, 똥.
빨간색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이거 똥 안 나올 걸 아마.
아니다, 한 명 더 되겠다. 켜볼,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자!
능지다.
조심.
그렇네.
아, 밀기다.
조심!
태워줘.
A 생각. 송영님.
일로 올 거예요.
으아, 송영님, 오우.
조심해. 그냥 타. 또 다행이다. 스발. 그냥 타면 안 되는.
똥똥.
이거 장판 조심, 장판 조심.
빨강 메두사가 아니고.
아이고야.
라데 암수.
라데암소.
아이고야.
이 생각.
무천, 무천, 결투. 아니, 아니, 쏘리.
똥정산,
이게 아니.
똥이야, 똥이야.
똥장판.
송영!
똥 뒤로 빼고.
나이스.
오, 개보로.
노랑 뭐야?
원래 노랑은 무조건 한 번은 나오.
잡기다!
피해.
아, 배 아파.
아니다.
조심 좀.
네, 힐.
극딜 주는 중.
아, 잠깐만.
예.
예?
<laughs> 네, 집중, 집중.
아,
한 번 더 찍어요.
레이저, 레이저. <clears throat> 별도 슬슬 나올 거야. 이거.
능지다.
카운터가.
뜨아!
오, 나 죽을 뻔. 오, 씨, 뭐야, 저. 결투 시켜.
무천, 무천.
결투. 라데.
무천, 무천.
이렇게 좀.
인순 암수 해주세요.
Go.
됐어요.
얘 여기 붙어서도 해도 되구나.
맞아요.
깡, 깡, 천상 주고, 사쇼 주고, 깡, 나이스!
정신.
올라프 암수 이어주세요.
네. 아, 집중하세요. 그냥 대충 하지 마세요, 게임.
이거 써주세요, 그거. 게이지 내리는 거.
서줘, 서줘.
지금?
바스티안, 예.
예, 이거 지금 풀로 차인 사람 한 명
오케이, 확인.
패턴
있는데, 지금.
시야 조심, 시야 조심.
집중해. 조용히 하고 패턴 집중해.
핸드 쪽으로 가. 더블 암수 이어주세요.
피해, 피해, 빼!
죽어요.
나이스.
시정이.
시정굿.
나이스 시정.
조심. 암수 공증 계속 다이세요.
이거 그냥 다 전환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적당히.
어차피 수는 똑같잖아.
맞아요. 사실.
아, 똑똑한 거지.
그냥 있을 거예요, 가만히.
난 피하지 않아.
바깥으로 빠지기.
피하지.
패턴 생각
라덴님 암수.
라덴의 마음속 확인.
계속. 파랑이야, 지금.
파랑 머리.
파란색을 들었네.
어우, 이거 헤드를
머리 돌려,
머리 돌았어, 돌았어.
돌려버렸다.
어,
머리 돌았.
얼음
보자.
유지.
힘들면 시정 썼어요.
10줄 남았어요. 아니, 시장 써 무조건. 와이어 타지 마.
가만히.
딱꽃이야, 딱꽃, 딱꽃.
딱붙.
마야 타면 죽어요, 이제. 영줄에 되면 죽어요, 그거.
네.
시정을 눌러, 시정을 눌러.
죽여.
시정이.
오, 뭐야. 나는 고무인간인가?
고무인간 나이스! 뭐야, 고무인간. 나도 고무인간.
<laughs> 나 고무라프인데?
옴수님 암수.
어, 떠줬어.
오, 너무 좋아.
주세요. 까비.
네, 주보를 받아.
에스더는 사타 쓰면. 아, 맞다.
성형 암수 해주세요.
이거 먹고 해야지.
형, 시.
이 새끼 레이저를 왜 나한테만 쏘는 거야, 씨.
오, 씨발.
야, 나 전환 좀 해줘.
알아서 하시오.
애써 쓰자.
뭐해?
이호님 나한테 와.
나 보고 있어. 이거 네 칸 참으면 그냥 확실하게.
일로 일로.
네 칸이에요, 지금.
지금 슛!
어, 뭐야, 아, 이거 감전이. 그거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아이땅.
끝!
얼마예요?
20만.
20만 골.
10, 10으로.
아, 괜찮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틱틱 걸스.
두 번 입찰하실게요.